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예, 경제의 큰 흐름, 예, 뜨거운 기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입니다. 정부에서 올해 로봇 1500대 보급, 예, 비대면 시대 대응이라고 해서, 예, 지금 산업통상자원부에 대한, 예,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 지금 이제 바야흐로 로봇의 시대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인구는 줄어들고, 그리고 일은 해야 되고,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예, 이런 부분들, 클라우드 컴퓨팅 등등해서 이쪽으로 간다라는 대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로보로보, 로보스타, 휴림 로봇 등등해서 지금 굉장히 또 뜨겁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2020 지능형 로봇 실행 계획, 예, 공고를 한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난해 8월 발표한 제3차 지능형 로봇 기본 계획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촘촘하게 추진을 하겠다라는 대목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1271억 원을 투자해서 지금 제조업종, 이게 이제 스마트 팩토리죠. 예. 4대 서비스 분야를 중심으로 1500대를 공급하고, 그리고 핵심 부품 소프트웨어 개발하면서, 예, 5G, AI, <clears throat> 로봇의 융합 실증을 추진하는 것이 골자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뿌리, 예, 지금 섬유, 식음료 등 이제 취약업종의 제조 로봇 500대를 보급하고, 안전인증, 재직자 교육을 지원한다라는 대목들, 예, 본격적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예, 또 드론 있죠? 예, 드론 이제 퍼스텍 등등해서 굉장히 또 큰데, 지금 웨어러블, 의료, 물류 등 지금 돌봄, 4대 유방 서비스 분야에는 로봇 1000대를 보급한다. 성장 가능성이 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언택트 시대에 관련해서 지금 이제 배달의 민족 등등해서 지금 이제 음식점에서 로봇이 서빙하고, 예, 지난번 휴림 로봇 편에서 또 안내드린 것처럼, 예, 지금 <clears throat> 호텔 그리고 병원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이미 왔다, 라는 대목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이 팔려나갈 것이다 라는 이 그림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택트 시대, 예, 그런 로봇의 역할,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또 뭐가 있죠? 또 이제 교육이 있죠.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정부에서 하겠다라고 했고, 지금 이제 어린이집 빼고는 오프라인으로 이제 가지 않겠나, 지금 장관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부에 대한 지침 이런 부분들도 이제 쭉 봤을 때 앞으로 로봇 교육까지, 예, 움직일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은 이제 방역이랑 발열 체크해야 되니까 지금 휴림 로봇이 좀 팔리지 않을까라는, 예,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도 볼 수 있고, 앞으로 로봇에 대한 부분들은 커나간다. 그리고 이제 언택트 관련한 지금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알서포트 등등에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또 뜨겁다 라고 해서 이 수급량이 굉장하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죠. <clears throat> 고3만 13일부터 등교하고 초등은 20일부터 1, 2학년부터 이제 한다라는 부분인데, 예, 지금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 안 됐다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오전반, 오후반 얘기도 있고, 밥을 먹니 마니, 예, 그래서 지금 밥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이제 남는 돈으로, 예, 가정으로 이제 부식을 보내주는 이런 걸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계약하면은 도시락을 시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정부에서 위탁을 맺어가지고, 예, 또 그러지 않을까라고, 예, 또 이제 전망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움직임, 예, 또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식 관련한 업종들도 이제 볼 수 있겠죠. 예, 오늘 또 이제 육계, 또 이제 돈육, 이거는 수입이 안 되니까 해서 굉장히 또 뜨거웠는데, 예, 지금 하림, 마니커 등등해서 또 신라 SG도 있고요. 체리프로 이런 부분들, 예, 지금 CJ 시푸드까지 우양, 예, 체크해 두시면, 예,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랩에서 지금 마이크로바이옴 맞춤형 진단 치료 기술 개발 사업 국책과제 선정이다라고 해서, 예, 지금 바이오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이 유전체 빅데이터 기반 난배양성 유용 미생물의 발굴, 예, 대량 배양 최적화. <laughs> 굉장히 기네요. 지금 이 <laughs> 제목만 해도. 그래서 주관기관으로 선정됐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워딩이 엄청납니다. 다 들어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지금 인공지능 분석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제 AI하면 또 뭐가 떠오르죠? 예, 신테카 바이오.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바이오 업종 AI, 예, 이쪽으로 간다. 지금 왜 그렇죠? 예, 비용에 대한 절감, 그리고 시간 단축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예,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지금 임상하려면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예, 그래서 계속 지금, 예, 주식 찍어내고 팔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기업에서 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지금 이런 AI 쪽으로 이제 많이 간다. 그러면 정확성도 들어가고, 예, 많이 좋아질 것으로 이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예, 잘 만드느냐가 이제 또 중요하겠죠. 예, 우리 또 이제 잘하고 있으니까. 예. 유전체 빅데이터 기반 배양 조건 예측 플랫폼 개발이라고 해서 미생물 동정 시스템, 그리고 기능 유전자 탐색 시스템, 그리고 AI를 활용한 배양 조건 예측 모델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개념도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신테카 바이오 그 천랩이 지금 바이오 AI 이 바람을 타고 굉장히 또 커나갈 것 같다라는 예, 지금 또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의 정책 기조, 예, 이거는 이제 거스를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수소도 그렇고 또 드론도 그렇고, 예, 제약바이오 뭐 등등해서 이 정부의 흐름을 타면은 예, 지금 손해볼 일은 없다, 예, 라는 대목들 같이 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북에 대한 이슈를 또 빼놓을 수 없죠. 오늘 또 굉장히 또 대북 주들이 굉장히 또 뜨거웠었는데, 대외연구원에서 예, 지금 북핵 촉진위에서 남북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예, 세파, 이거를 체결해야 된다는 예, 제언이 나왔다는 부분들, 예, 이거를 안 묶어 놓으면은 예, 지금 북한에서도 잘 안 나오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걸 묶어 놓고 지금 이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이행을 해 나간다면은 지금 이제 관광 사업과 더불어서 같이 움직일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이런 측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살았네 죽었네 이걸로 이제 굉장히 또 논란이 많아서 지금 여당이 힘을 받게 됐고 야당이 예, 조금 그렇게 됐는데, 예, 지금 이게 딱 터지면은 바로 깔끔하게 예, 어차피 사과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지금 내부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하고 지금 다시 한번 하는 게 더 이제 이득이다 라는 부분들을 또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여당 쪽에 굉장히 또 힘이 막강한데 야당에서 이렇게 예, 조금 이게 좀 아쉬운 대목이 나오면은 이게 좀 잘 되겠나 싶을 정도로 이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견제는 견제대로 하고 예, 지금 대북 관련한 예, 정책 집행들 이런 부분들 기조에 맞게끔 예, 국익을 가져가면서 예, 그리고 이제 평화롭게 예, 잘 만들어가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이런 대목에서 예, 또 지켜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북한의 식량난이 어마어마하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 지금 가장 필요한 거 결국은 지금 밀가루, 쌀 이런 것들일 겁니다. 옥수수, 예, 이런 부분들 많이 또 챙겨주고, 비료도 마찬가지고요. 예, 또 이제 민둥산도 복원해야 되고, 당장 먹고 사는 거 이거 챙겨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 얼마나 지금 미국하고 또 이제 손을 잡고 갈 것인지, 예, 대북 산업, 예, 일단은 이게 터지면은 이제 또 폭발을 한다. 지난번에 또 만난다라는 이슈 하나만으로 모든 대북주들이 예, 불을 뿜었던 예, 그런 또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북주는 예, 계속적으로 예의주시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내일 이제 또 어린이날도 이제 그렇고 이 대목이 궁금하다. 그래도 이제 청와대에서 또 생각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지금 북한에서 나와서 화상통화 내진 예, 지금 어떻게 또 움직임을 할지에 대한 부분들, 예, 이제 이번에는 무조건 해야 될 텐데 예, 지금 너무 예, 불발이 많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할지 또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완치혈액 수천만 원의 거래, 예, 지금 밀리리터당 최고 4만 달러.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혈액, 혈장에 대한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5천만 원 돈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또 이제 렘데시비르 550만 원 또 얘기 나오고 있는데, 예, 지금 혈액 내 항체 수치가 높을수록, 예, 비싼 가격에 매겨졌다. 예, 지금 피를 팔아서, 예, 이득을 올리는 또 그런 시대가 또 왔습니다. 예. 야, 진짜 참 별 일이네요. 예, 이 피를 가지고, 예, 정말, 지금 피를 나눈 형제 사이, 예, 라는 말이, 예, 지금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이 지금 혈장에 대한 부분들, 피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부각이 되는데, 예, 지금 이 대목이 지금 이거죠. GC녹십자. 예. 혈장치료제 국책과제 협상 대상자 선정, 대상자 선정입니다. 지금 오늘자 9시 40분자 기사입니다. 그래서 개발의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라는 대목들, 예, 오창 공장에서 치료제 양산을 위한 생산도 이미 성공적으로 마친 상태다. 예, 굉장히 또 의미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길리어드 사의 렘데시비르 지금 검증을 하고 있고, 지금 방대본에서 지금 아직 모릅니다. 지금 이제 부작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것들도 이제, 예, 잘못하면은, 예, 이것도 이제 쭉 이제 깔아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혈장은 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굉장히 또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은 또 이제 에스맥에 대한 부분이 또 이제 부각이 되는 건데, 다이노나죠. 다이노나 이제 특허청장 방문한 내용. 예, 그래서 지금 에스맥이 지금 굉장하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기타 법인에서 엄청나게 지금, 예, 팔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못 올라가고 주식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소각을 좀 해줘야 되지 않겠나. 자사주 매입이랑. 예, 너무 이게 심각하다. 그래서 보통 2만원 재료면은 이미 불을 뿜었어야 되는데, 예, 지금 못 갑니다. 그래서 예, 지금 이거 <laughs> 관리가 안 되는데 지금 좀 왜 그러죠? 예. 그래서 지금 세 건의 혈장 치료를 시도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 그 에스맥은 다이노나 때문에 또 올라가고, 또 뭐가 있죠? 또 이제 희토류에 대한 부분들이 있죠. 예, 보시면은, 예, 국내 유일 희토류 공정기술 부각에 이제 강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중 간에, 예, 지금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지금 조금 올랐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한때는 2,000원 돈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많이 내려왔다가 지금 6.7% 오른 건데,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개미들이, 예, 지금 대출받아서 이쪽에 많이 가 있다고 지금 어제 지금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키움증권과 NH투자증권 지금 이제 수수료 관련해서, 예, 키움증권 많이 하고 있죠. 예.
그래갖고 또 유니온 머티리얼도 예, 이제 유니온 관련한 주들로 이제 상한가. 그리고 쌍방울도 이거 지난번 또 이제 마스크 또 이제 속옷, 예, 그 남영 비비안하고 또 같이 하는 부분들 이렇게 많이 엮여 있는데 또 이것까지 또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희토류 관련한 또 티플렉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GREL이라고 이쪽에 이제 최대 주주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은 희토류 대체 소식으로 주목받는 ferrite magnet, 예, 생산 중이다. 예, 대체 소재, 예, 그 쌍방울은 러시아 연방 부랴트 공화국, 예, 희토류 공동 개발 추진, 예, 추진을 밝힌 바, 예, 지금 이거는 뭐 아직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예, 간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에스맥에 대한 재료가 지금 작지 않은데 이 움직임이 너무 작다. 아, 이게 좀 너무 아이러니하죠. 예, 그래서 이런 주가 관리를 좀 해줘야 되지 않겠나, 아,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갑니다. 예, 기업에서. 예. 하지만 지금 굉장히 또 답보 상태다, 지지부진하다라는 대목인데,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고요. 예, 어찌 됐거나 이게 언제 터질지는 모르는 대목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이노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제 에스맥 자회사, 예, 지금 지난번 또 루미 마이크로와 이제 파이프라인 확보를 위해서, 예, 지금 합병 이슈가 있었었죠. 예, 지금 루미 마이크로는, 예, 지금 전구 관련해서, 예, 이런 또 회사인데, 예, 지금 그 비보존 우회상장 이슈가 또 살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기대감으로 많이 지금, 예, 상승하려고 하는데, 지금 다이노나에 대한 부분들 이게 이렇게 또 부각이 될 줄이야. 그래서 이제 에스맥과 연관지어서, 예, 지금 항체 신약의 다크호스라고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20년간 암세포의 특이적인 항체를 발굴해온, 예, 개발사로서, 예, 지금 굉장히 부각이 된다, 아, 라는 대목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에스맥에 대한 움직임 굉장히 또 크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녹십자 관련한 또 업종들, 또 에스맥, 예, 다이노나, 예, 움직임 또 우리가 또 체크를 해 봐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또 보면은, 예, 지난번 이공주 보좌관이 이제 빠지고, 예, 73년대생, 예, 여성 수석급 보좌관에, 예, 지금 올라갔다라는 부분들. 박수경은 이제 카이스트 교수죠. 지난번에 김민대리 이제 교수가 굉장하게 또 이슈가 됐었는데, 예, 이번에 또 예, 여성 과학자가, 이렇게 또 부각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40대 IT 전문가를 중용했다는데 의미가 적지 않다. 지금 또 대변했었던 이제 고민정 대변인도 지금 굉장히 또 젊고, 예, 지금 이번에 됐죠, 당선이. 예, 그래서 이 젊은 층들의 약진, 예, 지금 또 이제 미통당 같은 경우는 젊은 세대를 한번 좀 대통령 키워보자 라고 해서 지금 발언이 또 많이 나왔는데, 그래서 관련주들 지금 홍정욱, 예, 또 김세연, 동일고무벨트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70년대생, 80년대생 어떻게 지금 <clears throat> 또 이런 요직에 들어갈 수 있을지 이것도 굉장히 또 궁금한 대목이고요. 예. 능력 있으면 가야죠. 뭐 지금 뭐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죠. 예. 지금 손흥민 선수가 지금 굉장하게 지금 활약하는 것처럼, 예, 능력 있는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토트넘이 손을 놓지 못해요. 예, 지금 케인보다 낫다라고 해서 손 놓지 못한다라는 부분들 굉장히 또 크고, 지금 EPL 가서 또 얼마나 또 큰 활약을 할지, 예, 지금 플레이하는 것마다 새 역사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또 젊은 층이 기회를 얻었다라는 대목들 굉장히 또 중요하다. 이게 잘하면 또 이제 밑에, 예, 지금 이제 후배들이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고 출신이시고 카이스트 기계공학과라는 부분들, 석사까지 받고, 예, 미시간에서 박사를 받았죠. 예, 그리고 하버드대 부속 병원에서, 예, 또 리서치 펠로우 경험도 했었고, 생체 시스템 역학 특성을 연구하는 생체 역학 분야에서 왕성한 연구 활동을 이어왔다. 예, 유리창정을 또 깼었네요. 그래서 모교에서 지금 교수가 됐다라는 부분들, 기계연구원을 거쳤고, 예, 카이스트 기계공학과 첫 여성 교수다. 예, 이런 부분들. 굉장히 능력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문미옥 이공주 전 보좌관보다 훨씬 젊다고 봐야 되나요? 예, 지금 68년생, 예, 지금 73년생, 예, 지금 보시면 5살 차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예, 이렇게 젊어지면 좋습니다. 이렇게 또 빨리 갈 수 있고, 또 이제 장병규 위원장, 윤석노 위원장이 각각 73년생으로, 예, 동갑이다라는 부분들, 예, 젊은 층들이 올라가네요. 그래서 지금 신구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이제 이분이 가서 이제 포닥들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또 기여를 할 것 같은데, 예, 포스닥터, 예, 우리 제약바이오 업종에 이렇게 또 많이 진출을 하고, 이렇게 끌어줘야 된다. 예, 지금 같은 일을 해도 지금 이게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요. 노사 간에 이게 타협이 잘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밥그릇 싸움이고, 세대 간에 잘 융합이 안 되는 부분인데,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정부에서 관리를 잘 타줘야 된다. 예, 우리가 정말 잘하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이런 제도적인 부분들, 아무리 일을 해도, 예, 지금 이게 제도적인 틀 안에서 못 움직이는, 예, 지금 급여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부에서 교통정리를 잘 해주고, 정규직, 비정규직, 무기직, 예, 지금 공무직에 대한 부분들 이거 잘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부분들 제가 계속해서, 예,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문제다, 이거를 잡아야 된다 라는 대목들을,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이런 앱도 나왔네요. 예, 기사님 조용히 가주세요 라고 하는 대목들, 예, 지금 콜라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이런 택시, 언택트, 로봇, 이런 부분들 앞으로 계속적으로 커나간다 라는 대목들 지금 계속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 대한 산업들 이렇게 점점점 커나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지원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지금 또 속보네요. 기업 투자 걸림돌 되는 규제 적용 일시유예. <laughs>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너무나도 쪼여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거는 그냥 국감이나 이럴 때 너무 날카롭게 지적을 하니까 이게 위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또 이제 타다 이슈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또 이제 우리 제약바이오 업종, 로봇 업종들, 그리고 AI, VR, AR 등등 해서 키워가야 된다. 천랩도 좀 전에 갔다 온 분들도 그렇고, 이런 제도적인 뒷받침 얼마나 또 잘 되는지 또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